그래서 그들이 원하는 게 뭘까? 내 이름을 쳐들었으니 예부상금으로 10억만 주십시오. 대박이야, 이건 내게 이름이가.
안녕하세요. 동백이 10억입니다.
니 갑자기 어디서 튀어나왔는데? 그라모 오늘 내 친구도 주신 없고 네가 땅땅이들이 제일 유명한 안 네, 그라모 네가 땅땅치킨 광고모델 한번 해봐라. 제가 하면 10억 주는 겁니까? 1년 동안 공짜로 치킨 먹게 해줄게. 아, 너 집 닦아면 내가 모델을 해줄게.
그래서 치킨 광고 모델이 레알이냐?
안녕하세요. 이거 혹시 얼만가요?
어우 더워. 안녕하세요. 응? 근데 거기서 뭐하냐?
네, 여기.
어? 야 이거 왜 이걸 이렇게 바닥에 덮어놨어? 뭐? 벌레? 벌레 가둬놓고 쫄아서 거기 그러고 있던 거야?
완전 이따만 크고 완전 빨간 짱짱 징그럽게 생긴 대왕벌레?
참, 오바네. 그래봤자 벌레이지 뭘 그렇게 쫄.
미친놈들아! 저 곱등이들아! 저 곱등이라고 말을 해야 할 거 아니야!
아, 저게 복싱입니까?
아니 대체 어쩌다 곱등이가 우리 집에 들어온 거야? 우리 밖에서 잡아온 거 아니야?
에? 우리가 왜 저런 걸 잡아옵니까?
맞아요. 자꾸 귀여운 귀뚜라미면 몰라도 뭐? 귀뚜라미? 내가 얼마 전에 내 고수밭에서 물을 주고 있었는데요. 내 고수에 자꾸 귀여운 귀뚜라미가 붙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 귀뚜라미 우는 소리 ASMR이나 들어볼까 하고 잡아서 데려왔는데 갑자기 어디론가 사라져버렸어요. 근데 잘 숨고 있을지 모르겠네요.
아까 범인이었구만!
나 방송 잘 켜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나가.
아, 나 이제! 아, 나 이제!
나는 빠져버렸어. 오랫동안 찾고 찾던 자꾸 티니핑 너를 처음 본 순간 나는 빠져버렸어.
내가 누나 도와줄 거야. Thank you.
두근두근 뭘까 이 마음 마법에 걸린 것 같아. 콩닥콩닥 뭘 저 멀리 신비의 나라에서 찾아온 귀여운 말썽쟁이 캐치캐치 티니핑 귀여운 치치치 캐치리 피리피리 치치리 티니핑 피리피리 캐치리 캐치리 피리피리 캐치리. 티니티니 티니 티니핑 매일매일 설레요. 알쏭달쏭 티니핑 마음을 모아 모아 신비한 비밀의 열쇠 티니핑 꼭꼭 숨은 티니핑을 찾아 두근두근 열쇠를 돌려서 큐브를 열어봐 열쇠 티니핑 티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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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니핑 매일매일 궁금해 알쏭달쏭 티니핑 널 만나 행운이야. 사랑의 해치핑 다정의 꾸리핑 솔직해서 피리피리 캐치링 큐브 속으로.
티니핑, 티키핑, 캐치! 에휴, 재밌었는데. 피리피리 캐치링 큐브 속으로! 티니핑, 아임핑, 캐치! 숙녀는 슈팅스타 캐치 티니핑의 새로운 친구가 등장했습니다. 너무 기대됩니다. 우리 티니핑 친구들 28명의 이름을 전부 맞출 수 있을까요? 그림을 보고 친구들의 이름을 맞춰보세요. 초성 힌트가 나오기 전에 맞힌다면 티니핑 마스터! 과연 나는 캐치 티니핑 마스터가 될 수 있을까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캐치 티니핑 마스터가 될 준비 되셨나요? 출발! 내가 누군지 맞춰보세요. 초성 힌트 나가요.
총 반짝핑.
정답은 빛나핑.
두 번 보기 만들어줘.
다음 문제. 내가 누군지 맞춰보세요. 초성 힌트 나가요.
여러분도 같이 맞추세요.
정답은 함께핑. 다음 문제. 내가 누군지 맞춰보세요. 초성 힌트 나가요. 정답은 아롱핑. 다음 문제. 내가 누군지 맞춰보세요. 초성 힌트 나가요. 정답은 뽀송핑. 다음 문제. 내가 누군지 맞춰보세요. 초성 힌트 나가요. 정답은 마야.
나쁜.
다음 문제. 내가 누군지 맞춰보세요. 초성 힌트 나가요. 정답은 딩동핑. 다음 문제. 내가 누군지 맞춰보세요. 초성 힌트 나가요. 정답은 다롱핑. 다음 문제. 내가 누군지 맞춰보세요. 초성 힌트 나가요.
정답은 고마핑. 다음 문제. 내가 누군지 맞춰보세요. 초성 힌트 나가요. 정답은 스타 하츄핑. 다음 문제. 내가 누군지 맞춰보세요. 초성 힌트 나가요. 정답은 몰래핑. 다음 문제. 내가 누군지 맞춰보세요. 초성 힌트 나가요. 정답은 여우핑. 다음 문제. 내가 누군지 맞춰보세요. 초성 힌트 나가요. 정답은 로미. 다음 문제. 내가 누군지 맞춰보세요. 초성 힌트 나가요. 정답은 반짝핑. 다음 문제. 내가 누군지 맞춰보세요. 초성 힌트 나가요. 정답은 무릎핑. 다음 문제. 내가 누군지 맞춰보세요. 초성 힌트 나가요. 정답은 훌라핑. 다음 문제. 내가 누군지 맞춰보세요. 초성 힌트 나가요. 정답은 메리로. 다음 문제. 내가 누군지 맞춰보세요. 초성 힌트 나가요. 정답은 초롱핑. 다음 문제. 내가 누군지 맞춰보세요. 초성 힌트 나가요. 정답은 뽀뽀핑. 다음 문제. 내가 누군지 맞춰보세요.
초성 힌트 나가요. 정답은 유리핑. 다음 문제. 내가 누군지 맞춰보세요. 초성 힌트 나가요. 정답은 나눔핑. 다음 문제. 내가 누군지 맞춰보세요. 초성 힌트 나가요. 정답은 제니. 다음 문제.
구독과 좋아요
내가 누군지 맞춰보세요. 초성 힌트 나가요.
깡통 깡통 눌러 봐요.
정답은 깡총핑.
구독 꼭 눌러. 좋아요 많이 누르고.
다음 문제.
아!
내가 누군지 맞춰보세요.
가림주의.
초성 힌트 나가요. 정답은 오로라핑. 다음 문제. 내가 누군지 맞춰보세요. 초성 힌트 나가요. 정답은 왕자핑.
화남.
다음 문제. 내가 누군지 맞춰보세요.
스티커와 관련있는 캐릭터입니다.
초성 힌트 나가요.
스티커 붙여 할 때 귀엽게
정답은 후추핑.
붙여.
다음 문제. 내가 누군지 맞춰보세요.
고고 이거 이거는 레스
초성 힌트 나가요.
댄스를 좋아해요.
다
정답은 댄스핑.
고고핑 아니다. 댄스핑.
다음 문제. 내가 누군지 맞춰보세요.
이거는
초성 힌트 나가요.
마그네리랑 관련되어 있어요. 마그네리, 요요요요요요, 마그네리.
마그네틱.
나그네핑. 다음 문제. 내가 누군지 맞춰보세요.
이거는
초성 힌트 나가요.
이거는 엄청 빠른 거랑.
반짝, 그 다음에 반짝핑이랑 친한 사이예요.
정답은 고고핑.
그러면 안녕.
오늘 티니핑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야, 인사해, 인사.
안녕.
안녕.